자, 이번에는 가스레인지 후드를 닦는 프로젝트입니다. 뭐 별거 없고요. 그냥 세제 뿌리고 열심히 닦으면 닦아집니다. 자, 이 밑에도 이렇게 저쪽에 모터도 있고, 지금 그다음에 가스 센서, 그 다음에 저 전등도 LED로 옛날에 바꾸셨었는데요. 뭐 이렇게 해서 그냥 닦아주면 됩니다. 근데 닦아주는 거 둘째치고 이제 이런 철조망이 하나 있죠. 저기 가리고 있는 이 철조망이 노래졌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수세미로 막, 기름이 튀어서 그렇겠죠. 수세미로 막 닦아도 이게 잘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계속 수세미로 막 하다가 이게 이 수세미가 이게 분리되네요. 이렇게 그래서 뭐 다 아는 거겠지만 이게 분리됩니다. 이렇게 여기 나사가, 이쪽 끝에 나사가 있어서 이거 나사를 풀었더니 이렇게 분리됩니다. 분리되면 이렇게 해서 얘를 빼서 이렇게 빼서 얘를 좀 청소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빼는 거를 이렇게 다 따지고 해서 이거를 앞뒤로 뭐 한다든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렇죠. 이렇게 빠지죠. 이 빠진 거를 이게 지금 한쪽만 몇 장이야 이게? 오, 이게 두 겹이네. 세 장인가? 세 장이에요, 세 장. 자, 이렇게 보면 이쪽 바깥쪽 깨끗한데 그 안에 낀 사이들은 노랗죠, 훨씬. 네? 노랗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청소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 요거는 또 박박 해도 되고, 기름때니까 이거 기름때를 이걸 한 번도 이렇게 안 해봐서 이렇게 <laughs> 신기한, 이쪽 더럽죠, 이렇게. 근데 이쪽 박박 문지르는 데는 기름때가 없고 여기 안 문지르는 데는 기름때가 많죠. 자, 이렇게 해서 얘를 한번 청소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철조망을 바닥에 놓고 이 수세미로 박박 했더니 깨끗해졌어요. 이게 원래 노란색이었잖아요. 노란색이 이제 다 사라졌어요. 노란색이 거의 사라지고, 뭐 여기 옆에 보면 노란색 있죠. 이게 보면 딱 이게 되는데 이 노란 거랑, 그죠? 완전히 사라졌죠? 조금은 있는데 반대쪽으로 안 문질렀나 보다. 자, 이런 상황입니다. 비교를 해보면 많이 차이 나죠. 이게 실제로 보면 완전 하얘졌어요, 이쪽은. 아, 뒤쪽에다 대고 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뒤에다 대고 수세미로 팍팍 문지르면 깨끗해지는 것 같습니다. 후드에 철조망 닦는 법, 뭐 간단은 했는데, 분해한 다음에 싱크대 바닥에 대고 그 세제를 가지고 박박 수세미로 하면 깨끗해진다. 자, 다 하고 한번 조립한 다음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아까 그 상태에서 이제 청소를 했습니다. 청소를 해서 완전 노란 기름때가 지워지기는 되게 어렵네요. <laughs> 이 일회용이 팔 것 같은데, 일회용 팔면 똑같은 규격으로 팔면 사서 하면 될 것 같은데, 이렇게 조립 가능한 거 보면 뭐 세척해서 쓰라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, 문제는 똑같은 부품을 사기가 어렵죠. 아무튼 자, 요거를 한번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. 조립은 뭐 그냥 여기다 넣고 요걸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걸 다 모아서 그 홈에 잘 집어넣고 이제 여기만 이렇게 조이면 될 것 같습니다. 넣을 때는 이렇게 넣죠. 이렇게 넣고 이렇게 보면 홈이 보이니까 여기다 나사를 이쪽하고 이쪽에 나사를 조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나사를 조이면 되죠. 이렇게. 그렇죠? <laughs> 자, 색깔이 아까보다는 나아진 것 같은데 뭐 100% 나아지진 않았고 뭐 <laughs> 네, 이 정도면 그래도 뭐 쓸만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나머지 하나도 더 조립하면 되고, 이렇게 흄후드 이 거름망, 흄후드 왜 거름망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벌레 들어가지 말라는 거름망인 것 같기도 하고, 이거 기름때 청소하는 법을 시도해 봤습니다. 자, 가스레인지 흄후드의 철조망 조립이 끝났습니다. 이렇게 보면 조금 울퉁불퉁해졌죠. <laughs> 닦으면서. 근데 아까보다 훨씬 깨끗해졌고요. 그래서 이렇게 설치하면 됩니다.
안 빠지겠네. 여긴 잘 들어갔는데. 자, 청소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쪽은 좀 열심히 청소했던 것 같고 이건 청소하다가 좀 힘들었던 것 같은데. 자, 이상 철조망 청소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렌지 후드를 갈아 꼈는데 여전히 색깔이 노랬죠. 기름때가 아직 있습니다. 이렇게 분해해서 힘을 써서 했는데 이게 맞는 방법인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좀 알아보니까 과탄산소다를 뜨거운 물에 반응을 하면 그게 알아서 한 5분 정도 반응시키면 알아서 기름때를 제거한답니다. 그렇게 화학약품으로 닦는 게 가장 <laughs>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과탄산소다, 뜨거운 물, 그리고 뭐 비닐봉지 이런 거 담가서 깨끗이 하는 그런 방법을 하는 게, 화학약품 쓰는 게 뭐 요 기름때 제거는, 특히 거름망 기름때 제거는, 필터 기름때 제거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참고하시고 분해는 이렇게 한다. 근데 이제 청소는 솔지도 좋지만 화학약품 써라, 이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